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다 함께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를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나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수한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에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탐욕의 결과라고 한번 지어봤습니다. 어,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탐욕은 모든 것을 얻고자 욕심내어 도리어 모든 것을 잃게 만든다. 무슨 뜻일까요? 탐욕의 속성에 대해서 아주 본질적인 통찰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탐욕이란 것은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아서 그것을 채우면 채울수록 만족하고 행복하게 되기보다는 오히려 더욱더 목마르고 갈증이 나게 만듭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내게 있는 것에 행복할 수 있는 법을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대표적으로 탐욕이란 것이 우리에게 어떤 결과를 미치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보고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무시한 어리석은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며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탐욕과 목마름이 아닌 거룩한 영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첫 번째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어떤 자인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어리석다의 히브리어 원어 나발이라는 단어는요, 단순히 무능한 우한 행동에 대해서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도덕적임과 동시에 무감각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무감각은 본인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앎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나아만 이야기로 돌아오면요, 나병을 깨끗하게 치유받은 나아만은 이제 온 천하의 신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자신이 믿는 신도 이제는 거짓된 신임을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죽하면 그가 자신이 섬기는 주군이 림몬 성전에 들어갈 때 자신도 안 들어갈 수 없으니 그때 허리 숙이는 것을 용서해달라고까지 합니다.
나아만에게 전능자는 이제 림몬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병을 치유받은 나아만은 이제 기쁘게 준비한 예물을 엘리사에게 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그 앞에서 예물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예물에 대한 이야기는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어야 했습니다. 나아만이 떠난 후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이 사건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충성되고 착한 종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주인이 끝낸 일을 종인 사람이 다시 상기시켜서 일을 진행하는 모습은 마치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탕감받은 이후에 백 데나리온을 안 갚는 자를 핍박하는 그런 모습과 같이 어리석고 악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게하시도 본인은 정작 본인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가를 바라는 악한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 악한 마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넣어 합리화시키려는 시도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아멘. 아니, 본인이 뭔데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나아만에게 가서 예물을 요구할 수가 있습니까? 이처럼 어리석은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어리석은 사람은 스스로 자신의 길을 망치는데요. 이는 세상 모든 어리석은 자들의 두드러진 특징입니다. 크게 한 두 가지 특징을 제가 한번 소개드리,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요, 자신의 어리석음 그리고 탐욕에 대한 합리적인 이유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 합리성은 본인이 생각할 때만 합리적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탐욕에 눈이 멀어서 그 합리성에 대한 정당성을 제대로 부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내 주인이 나아만을 면해 주었는데 예물을 받지 않았네? 그럼 나라도 받아야지. 두 번째 특징은요, 자신의 불합리한 논리를 성립시키기 위해 거짓말을 꾸며냅니다. 이십이 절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아멘. 마치 엘리사가 자신에게 시킨 것처럼 꾸며서 나아만에게 합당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악한 마음이 단순한 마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행동으로 넘어갔을 때 거짓으로 남을 속여서 그의 재물을 탐하고 그 탐욕스러운 마음은 또다시 거짓된, 거짓으로 꾸며낼 수밖에 없는 거짓된 논리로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꿰뚫어 본 엘리사가 사환에게 어디에게 갔다 왔느냐고 물었을 때 게하시는 또다시 자신의 주인에게 거짓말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죄로 시작된 마음과 행동은 결국 죄로 얼룩지게 되고 자신을 갉아먹을 뿐입니다. 그래서 게하시가 부귀영화를 누리게 됩니까? 오히려 나아만의 나병이 발해서 평생토록 더 나아가 자신의 자손까지 이 무거운 책임을 지게 되지 않습니까? 어리석은 자가 그리고 탐욕스러운 악한 마음을 가진 자의 최후는 영원한 부귀영화가 아니라 무서운 책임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나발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시죠? 어, 도덕적인데 무감각한 상태, 즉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할지 앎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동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게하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을까요? 아니요, 그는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자신이 나아만에게 예물을 받아내야 되겠다, 그의 악한 탐욕에 하나님이 이렇게 이름이 팔리고 있는데 가증스러운 그 짓에 자신의 하나님의 이름이 사용되고 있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증스러운 욕심에 탐욕에 하나님을 갖다 붙이지 않길 소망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탐욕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욕심을 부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때는 그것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고 밀어붙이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사업, 자녀들의 교육, 가족들 간의 관계, 그 어떤 곳에서도 항상 적용이 됩니다. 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아야죠? 성경에 보면 호세아란 사람은요, 계속해서 하기 싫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시키잖아요. 불행합니다. 계속 창녀를 데려다가 아내로 삼으라고 그러고, 도망갔는데 또다시 데리고 가서 또다시 살려고 그러고. 이게 어 저는 또 제 개인사를 또 얘기가 좀 그렇지만, 저는 환승연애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을 만나고 있는데 중간에 정리가 되지 않은 채로 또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제가 환승연애 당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이코 이런. 예. 제가 군대에 갔을 때 환승연애를 당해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모든 것을 다 해도 아깝지 않을 것 같던 그 자매가 어 제가 정말 존경에 마지 않던 어 독일의 굉장히 유명한 철학자죠. 어 신학자인데 본회퍼의 신앙을 얘기했던 그런, 네, 그 선배랑 이제 바람이 나가지고 저를 버렸습니다. 예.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아주 처절하고 슬프더라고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호세아에게도 그랬겠죠. 너무나도 힘들고 아픈, 저는 호세아, 한 호세아였습니다. 한 사람의 호세아였습니다. 그 호세아의 본문을 읽을 때마다 아주 공감이 많이 됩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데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나가, 내가 행복하지 않고 잘 되지 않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것을 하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왜 내가 행복해야 되는지, 왜 내가 불행해야 되는지 이유를 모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불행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탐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순전한 명령 앞에서 어리석은 자가 돼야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시는데, 내 탐욕과 내 어떤 거짓된 욕심 때문에 우리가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꼭 하지 말라고 해도 하지 말라고 해도 사업을 무리하게 해서 실패한 사람이 있잖아요. 꼭 부모님이 하지 말라고 말라고 해도 꼭 그 일을 하게 해서 힘들게 하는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부모님들 중에서도 안 되는데 자꾸 억지로 무언가를 시켜서 자녀들을 괴롭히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까놓고 말해서 서울대 안 나왔는데 부모님이 어떻게 자녀가 이렇게 서울대를 잘 갈 수가 있습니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근데 자꾸 서울대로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자녀는 그럴 머리가 아닌데. 우리의 욕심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팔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와 순결함으로 우리를 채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는 탐욕을 끊는 놀라운 비결입니다. 그렇다면 어리석고 탐욕스러운 우리의 이 마음을 어떻게 절제할 수 있을까요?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아멘. 선한 것에 지혜롭고 악한 것에 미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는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계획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권능으로 그 악한 간교를 부리는 사탄을 무릎 꿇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권면드리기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지혜에 초집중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초집중, 영어로는 레이저 포커스라고 합니다. 레이저와 집중하다의 합성어쯤 되는 것 같습니다. 레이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인간이 만들어낸 최초의 인공광선입니다. 이 광선은요, 순수한 단일광으로 만들어지고요, 이 특징은요, 빛이 퍼지지 않고 일정한 방향으로 직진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레이저의 성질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 다른 곳에 신경 쓸 여유나 시간 같은 건 우리에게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혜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 퍼지지 않고 오직 지혜만을 바라보며 그리스도께로 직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아지경이라는 사자성어를 다들 아실 겁니다. 정신이 한 곳에 빠져 스스로를 잊어버릴 정도의 경지를 뜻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악한 것을 끊고 탐욕에 대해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께 초집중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딛고 천국에도 딛고 그런 건 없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임을 잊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 다른 어떤 것에 휘둘리고 주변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께로만 직진하는 것, 그것 말고는 우리에겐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오늘부터 하나님께만 초집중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하나님께만 초집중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을 없는 것으로 여기는 삶이 아닌 하나님을 모든 주권을 가지신 전능자이심을 선포하고 그 전능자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오십삼 편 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멘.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여기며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한 게하시도 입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아만에게 가서 예물을 받아내야 되겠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같은데 실상 그의 행보는 자신의 탐욕에 이끌려서 나아만의 예물을 뜯어내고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웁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하나님의 이름도 더럽히며 자신의 가증스러운 일을 감추기 위해서 계속해서 거짓말로 자신의 죄를 덮습니다. 죄악은요, 한 번 짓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초집중으로 죄악을 벗어나야 하는 이유는 죄악은 계속해서 또 다른 죄를 낳기 때문입니다. 탐욕은 끊임없이 우리의 선한 양심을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빠르게 끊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를 통해 우리 마음에 있는 욕심과 우리 마음에 있는 주님의 마음이 아닌 다른 마음을 이 시간 내려놓고 선하고 지혜로운 주님의 마음을 채워넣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진정으로 바라고 원하시는 것으로 우리를 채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려고 합니다. 탐욕을 끊기 위해서 우리는 참 진리이신 지혜 되시는 예수께 집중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예수님께 집중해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 공중권세 잡은 자의 권세에서 벗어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 일 절의 가사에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께 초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주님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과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서 반복되는 단어는 바로 늘입니다. 늘. 항상 계속 기도하고 늘 성경 보고 늘 주 안에서 형제들과 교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께 초집중할 수 있는 방법들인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주짓수라는 운동을 시작한 지 한 두 달째 되어 갑니다. 어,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이 막 생겨서 유튜브에서도 찾아보고 막 여러 영상들을 막 봤어요. 다른 관장님들이 하는 영상들을. 근데 실제로 체육관에서 열심히 그 영상들을 보고 막 따라해 보려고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잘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예, 보통 이러면 안 됐을 때 이렇게 물어보죠. 예, 다들 눈치가 빠르셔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또 스파링을 하는데 이제 계속 지고 나서 또 다시 영상을 봤어요. 그 같이 주짓수를 하며 친해진 친구가 저랑 동, 동갑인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영상 좀 그만 봐, 용훈아. 오늘 본 거 그거 하지 말고 유튜브 말고 오늘 배운 거 삼십 분만 복습해봐. 나도 초보 때는 영상 보고 따라하고 그랬는데 그것보다 더 도움이 많이 된 건 내가 오늘 배운 거를 계속 해보는 거였어. 관장님도 이렇게 비슷한 말을 했었었는데 주짓수는 머리로 알고 그냥 쉬는 운동이 아니다. 안 돼도 잘 안 돼도 계속해서 몸을 움직여서 체화하는 운동이다. 그렇게 몸이 체화되면 자연스럽게 기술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말에서 큰 깨달음이 왔습니다. 아, 주짓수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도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몸으로 체화되는 것이, 체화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었던가. 머리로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고 죄밖에 짓지 않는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정작 오늘의 나의 삶은 어떤지, 우리의 목표를 어디를 향해 보고 있지? 조금만 틈만 나면 잠시 잠깐의 평화만 있어도 주님께 감사하며 늘 기도하며 늘 찬양하는, 교제와 사랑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금의 틈만 있으면, 잠시 잠깐의 평화만 있으면 죄를 짓고 교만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스러운 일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삶에서 우리는 주님의 영이 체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늘 분투해야 합니다. 내가 형제들에게 전하고 있는 말이 때로는 그를 상처 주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좋아하는 이에게 살이 되고 뼈가 되는 말이라며 무심코 상처를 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주님의 뜻이라며 공동체를 흔들고 결국에 나 스스로의 믿음도 흔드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나 스스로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을, 사람을 믿지 마시길 바랍니다. 심지어는 나조차도, 우리 스스로조차도 믿지 말고 의심하십시오. 내가 믿고 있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삶에 절대라는 법칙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절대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절대 죄를 짓지 않아. 아니요. 우리의 절대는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절대는, 절대는 우리는 절대적으로 기도해야 하고요. 우리는 절대적으로 찬양하며 절대적으로 예배하며 절대적으로 사랑하며 마지막으로 절대적으로 그리스도만을 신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간단한 진리가 우리 삶에 체화되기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어느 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하나님의 계획이 닿는 그 순간에 우리는 반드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처했든지 우리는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는, 믿습니다. 탐욕에 휩싸여 그리스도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거룩한 계획에 우리가 사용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주님의 도구뿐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아까 고백했던 것 있죠. 하나님께 초집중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일매일 분투하며 말씀으로 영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구원은 우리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선물로 주어졌어요. 이 선물의 포장을 뜯을지 안 뜯을지는 우리의 선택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받은 자는 적도다.
선물 받는 사람 많아요. 근데 이 선물의 내용이 뭔지는 몰라요. 뜯어봐야 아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신 구원, 그 온전한 은혜를 오늘 이 시간 뜯어보셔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 나눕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탐욕으로 인하여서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이름을 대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며 핑계대며 또 어떤 때는 우리 스스로 합리화하며 우리의 욕심을 하나님의 뜻인 것 마냥 포장하고 그것을 잘못된 것으로 사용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그 모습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이제는 탐욕에 휩쓸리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팔고 하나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거룩한 열망으로 거룩한 성령을 따라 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온전히 품고 나아갈 때에 그 주님의 영에 이끌리어 우리의 욕심과 탐욕에 이끌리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영에 이끌려서 주님의 뜻을 품고 주님을 향한 거룩한 욕심을 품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초집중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같이 고백했습니다. 주님께 오늘부터 우리는 초집중하겠습니다. 다른 어떤 것에 형편을 두지 아니하고 다른 어떤 것에 시선을 두지 아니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 초집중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문제들, 상황들, 어려움들 주님이 이루시고 싶어 하시는 그때에 주님의 완전한 계획 가운데 그 섭리 가운데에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내어놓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세상 즐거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세상 고락감, 즐거움, 슬픔 모든 것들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부족하지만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나에게, 오늘도 죄를 짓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 사랑하신다고 은혜를 더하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그 은혜에 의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하기는 지금 병환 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성도님들이 주님의 뜻에 따라서 주님의 계획에 맞게 아버지 주님의 온전하신 섭리 가운데 온전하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 회복이 필요한 자들에게 회복을 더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자들에게 주의 말씀을 듣게 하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도 주님의 평안과 참 회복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우리의 연약함을 가리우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더 큰 소망으로 주님의 권세를 이 땅 가운데 우리가 고백할 때에 하나님, 하늘의 문이 이 땅에서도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믿음으로 주님께 초집중하며 나아가며 오늘 하루 즐겁게 하나님의 이름 안에서 복된 삶을 보낼 수 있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